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오늘 본문은 사복음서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 모두 기록하고 있는 사건입니다. 사복음서의 그 네 복음서에 내용이 다 들어갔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첫 번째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중요한 메시지. 마태복음에 있는 게 있고 또한 요한복음에만 있는 게 있고 또한 마가복음에만 있는 그러한 사건들이 있는데, 이 네 가지 복음서에 기록되었다라는 것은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복음서를 기록한 사도와 제자들과 관계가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 인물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과 밀접하게 관계된 사람이다라는 것이지요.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심판을 받고 십자가 처형이 내려졌어요. 온갖 수모와 고문을 받은 예수님은 그 십자가 형틀을 들고 이제는 그 산으로 올라가는데 그 무게만 해도 약 70kg입니다. 70kg. 그 나무 십자가 70kg를 질질 끌고 가는데 건강한 사람도 아니라 채찍을 맞았고 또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았던 그 예수님이 지고 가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가신 고난의 길, 비아 돌로로사 그 길을 올라가시는데 그 심한 매질로 인해서 혼자 힘으로 형장에까지 끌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때 궁중에 있던 한 사람에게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합니다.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구레네 사람 시몬이다라는 것이에요. 구레네 사람 시몬. 그런데 성경에 기록하지 않고 있지만 적지 않은 자료와 전승을 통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은 농부였으며 흩어진 유대인이었던 디아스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시몬이라는 사람은 디아스포라이기 때문에 경건한 유대인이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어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시몬이라는 사람이 십자가를 정말로 억지로 지는데 정말로 지기 싫었겠다라는 것이요. 정말로 목숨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십자가를 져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디아스포라라는 사람들은 흩어진 경건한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평범한 유대인이라기보다는 보수적이고 율법에 있어서 완고한 고집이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던 날은 시몬이라는 이 사람이 멀리서부터 예루살렘에 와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서 왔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안식일이 며칠 안 남았을 때의 일입니다. 율법에는 피와 가까이 하지 말라, 안식일에는 일도 하지 말라, 여러 가지 율법들이 있는데 그 율법들을 무시하고 어기고 십자가를 대신 진다라는 거, 그 사람에게는 쉬운 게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억지로 십자가를 졌을까 생각해 보십시오. 목숨과 또 같이 지켰던 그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억지로 십자가를 져야 했던 그 시몬. 이런 십자가를 진 시몬은 예수님의 마지막의 모습을 가장 가까이에서 본 사람이 됩니다. 둘 사이에는 거친 숨소리와 침묵과 또한 그 가운데에 거친 호흡이 오갔을 테고, 십자가를 진 시몬은 간접적으로나 형용할 수 없는 예수님의 십자가, 그 무게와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을 것입니다. 억지로 진 십자가였지만 시몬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구원의 십자가가 되었고 은혜의 십자가가 되었고 눈물의 십자가가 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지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시게 하실 때에는 저희들에게는 견딜 수 있는 십자가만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어도, 견디기 힘들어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십자가를 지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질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십자가를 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질 때에 주님과 함께 되고 주님과 그 만남이 이루어지고 주님과 하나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십자가를 지는 삶은 어떠한 은혜가 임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을 전할 때에 여러분들의 영이 반응하고 또 육이 살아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첫 번째, 십자가를 지신 그 지는 삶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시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첫 번째는 십자가를 지는 삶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시게 된다. 그래서 십자가를 진 나로 인해서 온 가족이 구원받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로마서 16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십자가를 진 구레네 사람 시몬의 가정이 어떻게 변했는지 짧게 설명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진 그 시몬의 아내를 내 어머니다 라고 극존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몬이 십자가를 억지로 졌지만 그의 가정은 이후에 사도들을 돕고 그리스도인들의 모범적인 가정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인생에 있어서 억지로 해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시몬처럼 힘들게 십자가를 메고 가야 할 경우가, 그러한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 십자가를 짐으로 인해서 우연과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적지 않은 십자가 중에 자녀, 아들, 딸이라는 사랑스러운 십자가가 있지요. 어느 앙케이트 조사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하는 첫 마디 1위가 이것이 나왔어요. 너 어디야? 라는 것이에요. 너 어디야? 너 어디니? 너 어딜까? 어디 정도 왔니? 뭐하니? 다 똑같은 말이죠. 어차피 져야 할 십자가라면 믿는 우리의 통화 방법도 바꿔야 되지 않을까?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예를 들어 사랑한다, 축복한다, 엄마는 아빠는 걱정 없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야. 자연스럽게 믿음의 축복을 자녀들에게 하십시오. 세상의 걱정들은 내 안에 가득 차 있지만 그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바라보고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자녀나 우리의 문제가 그 걱정거리에서 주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안심거리로 바뀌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오고 안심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진 십자가로 인해 가정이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주님을 의지하고 믿고 십자가를 지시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 그 날에, 전날에 두려움과 고민이 그 엄습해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면 그 십자가를 내가 지겠사오니 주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렇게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지고 있는 십자가가 혼자 질 수 없을 정도로 무겁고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십자가의 무게가 나에게 힘이 든다면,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들의 그 헌신과 여러분들의 열심으로 인해서 열매 맺는 날이 분명히 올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요. 십자가는 그 실패도 아니고 십자가는 그 끝이 아니라 십자가는 시작이고 십자가는 열매가 있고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지시면 여러분들이 가정이 구원받고 여러분 주변이 구원받는 역사가 분명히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십자가를 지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누가 제자인가 라는 질문 앞에 우리 가운데 십자가가 있는 사람이 제자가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14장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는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누가복음 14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걸 알고 계셨지만 제자들은 몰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붙잡혀서 십자가를 처형을 당할 것이다라는 것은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에게 십자가라는 것은 사형수가 매달리는 그냥 처형 방법으로 하나로 알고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져야 된다. 제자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누가 살인을 할 겁니까? 우리가 죄를 지을 겁니까? 우리가 왜 거기 못 박혀야 됩니까? 이 생각을 가졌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십자가는 그 예수님이 지신 그 십자가, 눈에 보이지 않는 십자가, 책임감, 또한 그 무게감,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길을 걸어갈 때에는 십자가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십자가를 질 때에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수한 그 허다한 무리들이 자기들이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사람만이 내 제자가 될 수 있다. 무수한 이 나라에, 이 지구상에 무수한 크리스찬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십자가를 지는 사람만이 내 제자다라는 것이에요.
제자는 어떠한 사람을 의미합니까? 사전적인 의미로는 스승을 쫓아 그의 삶을 살기로 노력하고 그의 뜻을 길이 남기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스승을 따라서 사는 사람, 그 뜻을 기리는 사람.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는 어떠한 사람들인가? 먼저는 예수님이 부르신 사람들이에요. 불렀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불렀을 때에는 목적이 있다라는 것인데 목적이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곳에 있는 여러분들은 목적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목표가 있고 가야 될 곳이 있고 분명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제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아그리파 1세라는 그 황제에게 붙들려서 도망치면서 소아시아에서 전도 사역을 시작했어요. 이후 로마에 가서 전도하다가 박해를 견디지 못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중에 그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환상 가운데에 베드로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주님께서 마주쳤는데 그냥 나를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베드로를 지나가는 거예요. Quo vadis Domine, 예수님 어디로 가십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뒤를 돌아보시며 베드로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나는 너가 피한 두 번째 십자가를 지러 로마로 가노라 라는 거예요. 너가 피한 그 두 번째 십자가, 두 번째 십자가를 나는 내가 지러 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까? 내가 지고 있습니까? 베드로는 그 길로 로마로 돌아갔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돌아가면 죽습니다. 돌아가면 붙잡히고 돌아가면 그의 생명은 끝납니다. 거기에서 아무 의미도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 환상을, 그 예수님을 만나고 돌아가서 전도, 선교 끝까지 감당했고 결국에 붙잡혀서 십자가를 처형당하는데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질 수 없으니 날 거꾸로 나를 십자가를 매달아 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만난 그 십자가, 그 베드로가 이렇게 결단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참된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들이 되어서 십자가를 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살아있는 순교자 또는 철의 장막 바울이라고 불려지는 리차드 범프란트 목사님이 루마니아의 공산 치하에 있을 때에 지하교회 운동을 이제는 시작했어요.
이제 그 공산당이 집권하면서 크리스찬들을 붙잡아서 이제는 감옥에도 가두고 죽이기도 하니까 이제 지하교회가 형성이 된 거예요. 근데 붙잡혀서 14년간 옥고를 치르게 되는데 그 가운데에 있었던 말도 못할 그 고문들을 당하는 것을 책으로 또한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 발목에는 안쪽이 톱날로 된 족쇄가 채워져 있고 거꾸로 매달려서 매질을 당하는 것은 보통이었고, 속옷바람으로 냉동실에 끌려 들어갔다가 얼어 죽기 직전에 다시 따뜻한 방으로 옮겨졌고, 몸이 풀리면 다시 냉동실에 들어가는 고문을 반복해서 당했다는 거예요. 부르라는 것입니다. 너와 함께했던 사람들을 불어라 라는 거예요. 너희들의 성도들, 너희들 지도자들을 다 낱낱이 밝히면 풀어주겠다라는 거예요. 고문하는 겁니다. 매질에 허벅다리에 살점이 떨어져 나가기도 하고 척추 끝이 깨어지기도 했습니다. 기절하면 찬물을 껴얹어서 정신이 들게 하고, 정신이 들면 다시 매질을 해서 다시 고문을 시작하는 거예요. 위가 터지도록 호스로 목구멍에 물을 쏟아 넣어서 고문을 당하게 하고, 그런 고문은 죽으려 해도 죽을 수조차 없는 생지옥과 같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이 렘브란트 목사님만 이러한 고문을 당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있었던 그 많은 성도들이 감옥 안에서 그렇게 고문을 당했다라는 거예요. 하루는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가 갇혀있는 감방문이 이제 열리더니 한 사람이 내 던져졌습니다. 30명이 그 안에 갇혀 있었는데 처음에는 누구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얼마 있어 누군가가 이제 소리치는데 파피스코잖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파피스코잖아. 파피스코는 그는 공산 정권에서도 가장 악랄한 고문 전문가로 잘 알려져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한 성도가 감옥에 갇힌 까닭을 물었습니다. 그의 말은 대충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사무실에 보초를 서던 병사가 들어와서 보고를 했습니다. 지금 밖에 12살쯤 되어 보이는 소년이 대인님을 만나겠다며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꽃다발을 안고 왔습니다. 그는 꽃다발이라는 말에 이상히 여겨 들여보내라 라고 말했고, 사무실로 들어온 소년은 몹시 수줍어하면서 그 왜 왔느냐 이렇게 묻자 그 소년이 이렇게 말했어요. 대인님은 우리 엄마와 아빠를 잡아가신 분이에요.
오늘은 우리 엄마의 생일인데 저는 엄마의 생일이면 언제나 꽃다발을 사서 엄마에게 선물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대인님이 우리 부모님을 잡아가셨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엄마는 크리스천인데 늘 저에게 원수도 사랑하라고 했고 악을 선으로 갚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저에게는 그 엄마가 안 계시지만 이 꽃으로 대신해서 대인님에게, 대인님 아내에게, 대인님의 아이들의 어머니를 위해서 이 꽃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이 꽃다발을 저 대신 대인님께서 부인께 가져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악랄하기 그지없던 그도 사람이었어요. 그의 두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나왔고 꽃다발을 받은 그는 한 팔로 소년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후로 그는 그 소년이 믿었던 예수님이 누군지 성경을 읽기 시작했고 그 성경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역시 고문을 거절하였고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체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사람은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목숨도 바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고부간에, 동기간에 내가 지어야 할 십자가가 분명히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사람만이 예수님께서 제자라고 하셨으니 그 십자가를 지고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내려놓았던 십자가, 회피했던 십자가, 다른 사람에게 떠맡겼던 십자가, 그 십자가를 다시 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는 내 제자가 맞구나, 너는 내 제자가 맞아, 그렇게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 십자가를 지는 사람에게 주님께서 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이 십자가가 무겁지만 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십자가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해 보일 수 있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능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억지로라도 지면 십자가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이 능력을 받는다라는 것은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이에요.
어느 날 밤 어떤 사람이 꿈을 꾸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걷고 있는 꿈이었어요. 하늘 저편에서 자신의 인생의 장면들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습니다. 한 장면씩 지나갈 때마다 그는 모래 위에 난 두 쌍의 발자국을 보았어요. 하나는 그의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면이 비쳤을 때 그는 모래 위에 발자국에 돌아보게 되었어요. 그는 자기가 걸어온 길에 발자국이 한 쌍밖에 없는 때가 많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때를 보니까 그의 인생 가운데에 가장 어렵고 슬펐던 시기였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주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제가 당신을 따르기로 결심하고 그렇게 결정하고 하나님을 따를 때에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동행하신다고 하셨는데 왜 내 삶이 힘들 때에, 어려울 때에 나를 혼자 두셨나요? 왜 저 발자국 한 쌍밖에, 내 발자국밖에 보이지 않습니까? 주님이 가장 필요했던 시기에 왜 주님은 나를 떠나셨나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나의 소중하고 소중한 내 아들아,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를 버리지 않았다. 내 시련과 고난의 시절에 한 쌍의 발자국만 보이는 것은 내가 너를 안고 갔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나 혼자 투벅투벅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같지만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나를 안고서 업고서 가시는 주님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불가능이 없고 어려운 게 없죠. 주님이 그 모든 것을, 그것을 다 감내하고 나를 도와주시는데 주님은 늘 나와 함께 계십니다. 너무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주님께서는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나를 업고 나의 십자가를 함께 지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1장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졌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왜 넘칩니까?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계시기 때문이에요. 왜 내 삶 가운데 나 주님이 안 계시지? 내 안에 왜 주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고 내 안에 왜 이렇게 허전하고 왜 이렇게 마음이 허할까? 영적으로 와 이러한 상태일까? 라고 이렇게 걱정하고 고민거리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십자가를 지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주님께서 그 십자가와 사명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아르미니우스는 하나님의 공의에서 십자가를 지는 사람들에게 선도하는 은혜가 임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선도하는 은혜. 이 은혜는 뿌리칠 수 없는 은혜이고 충분한 은혜로 사람이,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은혜를 뜻합니다. 십자가를 질 때에 주님께서 선도해 나가시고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우리가 이성적이고 상식적인 선을 뛰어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이에요. 누가복음 8장 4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아멘. 혈루증을 앓은 여인은 도망자 인생처럼 살았어요. 그의 인생 가운데 가족도 남지 않고 주변 사람도 남지 않았습니다. 피는 부정하니 스스로도 한탄하면서 그의 인생을 왜 나에게 이런 십자가를 주었을까? 이러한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어느 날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 예수님을 보러 갔더니 그 대중, 그 많은 사람들 앞에 나아가는 자체가 이 마음이 먹어지지 않는 거예요. 내가 혹 저기 나아가서 피 흘리는 것이 들통이 나면 돌에 맞아 죽을 텐데 내가 저 사람들 앞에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까? 그 많은 무리 중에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까? 혈루증 앓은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게 되지요. 그리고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받은 은혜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군가 날 만졌는데 나에게서 능력이 나갔다라고 이야기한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누가 예수님을 만졌는지 누가 압니까? 능력이 나갔다는 거예요. 은혜가 필요한 사람에게 은혜가 나갔다는 거예요. 내가 필요한 사람에게 내 것이 나갔다는 거예요. 이것이 선도하는 은혜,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이에요. 그 은혜를 받은 혈루증 여인이, 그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고백합니다. 내가 만졌습니다. 내가 만졌습니다. 숨길 수 없는 은혜가 임했다라는 것이죠. 십자가를 억지로 지던, 우리가 지고 싶어서 지던 십자가를 지는 모든 성도들에게 숨길 수 없는 은혜가 허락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숨길 수 없는 은혜를 우리가 받아서 가정에서, 속에서, 교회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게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더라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구레네에서 온 시골 농부인 시몬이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졌지만 그로 인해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게 되었는데, 그 시골 농부, 율법주의를 지켰던, 율법을 지켰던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더 나아가 주님께서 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받아서 그의 가정이 구원을 받고 그 가정이 복을 받아서 사도들에게, 특별히 사도 바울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고 사복음서를 기록한 모든 제자들이 인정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우리 모든 초대교회 성도 여러분, 그 십자가가 무겁더라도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를 다시 힘겹지만 어렵지만 다시 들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날마다 그 십자가를 질 때마다 같이 지시고 나아갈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가 십자가를 왜 져야 되는가 아직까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라고 하셨. 예수님께서 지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지라고 하셔요. 후르레스크라는 성도가 감옥에 붙잡혀 왔습니다. 럼프란트 목사님과 함께 그 감옥에 있었는데 주야로 고문을 하면서 아직 잡히지 않은 성도들의 거처를 대라는 것이었습니다. 별의별 고문에도 입을 열지 않자 그들은 그의 14살 된 아들을 데려다가 눈앞에서 사정없이 채찍질을 해댔습니다. 그 모습을 보던 아버지가, 아들아, 말을 해야겠다. 더 이상은 참아볼 수가 없구나. 그때 14살 난 아들이, 아버지, 저는 주님을 파는 아버지를 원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견디십시오. 만약 이들이 저를 죽인다면 예수님과 나라를 위해 죽겠습니다. 악에 바친 간수들은 소년을 그 자리에서 무참히 때렸습니다. 소년은 주님을 찬양하며 숨을 거두었어요. 십자가를 진 겁니다. 지금 나의 십자가가 그리 무거우십니까? 십자가를 지시면서 원망과 불평을 하지는 않습니까? 주님, 나에게 십자가를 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고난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다시는 십자가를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시간 결단하며 우리 함께 작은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